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트윈 스트랩백을 만들어 볼 거예요. 기본 사각백에 스트랩으로 포인트를 준 디자인인데요. 토트백으로도 들 수 있고 숄더로도 들 수 있어서 활용도가 좋은 가방이에요. 가방 본체는 좀 더 가벼운 션라이트를 사용했고요. 스트랩 부분은 하이퍼코튼 5mm를 사용해서 가방에 포인트를 주었어요. 가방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가방 사이즈는 가로가 38cm 정도, 세로가 25cm 정도. 스트랩은 한 번에 이렇게 원형으로 다 떴거든요. 이 전체의 총 길이가 120cm 정도 나오게 떠줬어요. 재료 소개해 드릴게요. 앞에 보여드린 가방은 션라이트 블랙과 하이퍼코튼 믹스 5mm 블랙 앤 크림을 사용했고요. 이번에는 션라이트 브라운 컬러와 스트랩은 하이퍼코튼 5mm 야로우 핑크 컬러로 사용할게요. 바늘은 6mm 10호 바늘이고요. 실 정리할 때 필요한 쪽가위랑 돗바늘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. 그럼 시작해 볼게요. 실 잡아 주시고요. 시작코 만들어 주세요. 실 돌려서 이렇게 시작코 하나를 만들었고요. 시작코 만들었으면 사슬 25코 만들어 주세요. 네, 사슬 25코 만들었고요. 이제 여기 양쪽 끝에 첫 번째 코와 25번째 코에는 각각 3개의 한길 긴뜨기를 해주고, 양쪽 이제 23코, 가운데 23코에는 양쪽으로 한 코에 한 코씩 한길 긴뜨기를 해줄 거예요. 그러면 기둥코 사슬 2코를 더 떠주시고요. 이 사슬코는 코로 사용하진 않을 거예요. 말 그대로 기둥코로만 사용할 거고요. 아까 25번째 코에 실 감아서 바늘 넣어주세요. 실 끌어와서 바늘에 실이 3개가 걸렸거든요. 이때 실 끌어올 때 실을 좀 길게 조금 뽑아주세요. 이렇게 실 감아서 2개 먼저 빼고 또 실 감아서 나머지 2개 빼줄게요. 그러면 한길긴뜨기 한 코가 떠졌어요. 이제 여기 끝에는 총 3개의 코를 뜬다고 했으니까 같은 자리에 2개를 더 떠줄게요.
총 3개의 한길 긴뜨기를 해줬고요. 이 중앙에 이 23코에는 한 코에 한 코씩 한길 긴뜨기를 해주세요. 한쪽 23코 다 떠줬고요. 끝에 한 코가 남았어요. 여기에도 아까 동일하게 한길 긴뜨기 3코를 떠주는 거예요. 같은 자리에 하나, 두 개, 세 개. 끝에도 총 3개의 한길 긴뜨기를 해줬고요. 편물이 돌아가서 반대쪽도 이제 23코, 중앙에 23코에 한길 긴뜨기 한 코에 한 코씩 해주시면 돼요. 이쪽 뜰 때는 여기 꼬리실 같이 코랑 잡고 떠주시면 실 정리 따로 안 해주셔도 되니까 같이 이렇게 잡고 떠줄게요. 네, 반대쪽도 23코 다 떠줬고요. 그러면 여기 한길긴뜨기 아까 첫 번째 코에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. 기둥코가 아닌 한길긴뜨기 했던 첫 번째 코 사슬에 바늘 넣고 실 끌어와서 모두 빼주세요. 이렇게 첫 번째 단이 완성이 됐고요. 이제 두 번째 단부터는 이 총 52코를 한길긴뜨기 한 코에 한 코씩 그냥 계속 반복해서 총 10단을 떠줄 거예요. 지금 떠준 게 첫 번째 단이니까 9단 동일하게 계속 떠주면 돼요. 기둥코 두 코 올리고 한 코에 한 코씩 한길긴뜨기 다 해줄게요. 네, 두 번째 단 52코 다 떴고요.
이제 여기 빼뜨기 한 자리가 나오거든요. 이 부분은 헷갈릴 수 있는데 이 부분은 절대 뜨시면 안 돼요. 여기에 뜨면은 코가 늘어나기 때문에 혹시 이걸 헷갈리는 분들은 여기 마커링으로 표시를 해놓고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 그래서 두 번째 단까지 떴는데 이 정도 뜨면은 이제 길이감이 어느 정도 나오거든요. 근데 사람마다 텐션이 다르기 때문에 이제 제가 올려드린 영상 보고 똑같이 했는데 사이즈가 안 나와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텐션에 따라서 이제 좀 더 작게 나올 수도 있고 더 크게 나올 수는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이제 그 같은 사이즈를 원하는데 너무 작게 나오신다 하신 분들은 힘 조절이 저보다 이제 좀 힘이 더 세게 들어가거나 할 경우에는, 그러니까 이 두 번째 단까지 떴을 때 길이를 한번 재보세요. 저는 지금 손으로 한번 이렇게 늘려줬더니 36cm까지 지금 나왔거든요. 만약에 이게 또 너무 작게 나왔다 하시는 분들은 처음 시작코를 다시 잡아서 조금 더 많이 잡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하면 되고, 이제 두 번째 단 끝났으니까 여기 두 번째 단 첫 번째 코에 바늘 넣고 빼뜨기를 해줄게요. 이제 계속 방법은 동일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쭉 이어서 10단까지 그대로 한길긴뜨기 한 코에 한 코씩 해서 총 10단을 뜰게요. 이제 두 단 떴으니까 8단 이어서 떠주세요. 네, 저는 이렇게 52코 총 10단을 다 떠줬고요. 이제 가방은 완성이 됐어요. 첫 코에 빼뜨기 했으면 실은 끊어서 모두 빼주실게요. 실은 끊어주시고요. 빼뜨기 한 상태에서 빼서 실은 안쪽으로 정리를 해주세요. 이번엔 하이퍼코튼 5mm 야로우 핑크 컬러를 이용해서 손잡이 부분을 만들어 줄 거예요. 시작코 만들어 주시고요. 여기에서 저는 80코를, 사슬 80코를 만들어 줬거든요. 길이는 총 80코 했을 때 저는 120cm 정도가 나왔어요. 그 센치 맞춰서 사슬코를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80코 만들게요.
사슬 80코 만들었고요. 이제 꼬이지 않게 잘 이렇게 사슬이 앞면으로 보이게 잘 펴주세요. 꼬인 부분이 없으면 아까 첫 코로 와서 빼뜨기를 해주세요. 원형으로 연결시켜 주는 거예요. 빼뜨기로 이렇게 원형으로 만들어 줬고요. 이 상태에서 이제 사슬 윗사슬과 중앙 코산까지 두 개를 잡아서 아래 한 가닥만 남기고 다 잡아주세요. 그래서 짧은뜨기를 한 단 쭉 떠줄 거거든요. 지금 빼뜨기 한 상태에서 기둥코 한 코 떠주시고요. 사슬 하나 올리고 빼뜨기 했던 그 첫 코 자리에 짧은뜨기 한 코를 뜰게요. 옆 코에도 꼬리실은 같이 잡고 뜨고 있어요. 다시 옆 코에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사슬코가 있고 뒤에 코산이 있는데 여기 사슬코와 이렇게 사슬코 봤을 때 아래에 여기 한 가닥만 빼고 두 개를 잡아주시는 거예요. 두 개를 모두 잡고 짧은뜨기 계속 반복해서 80코 모두 짧은뜨기 다 해주세요. 네, 80코 전체 다 짧은뜨기 해줬고요. 이제 여기 첫 코 부분에 빼뜨기를 해서 실을 뺄 거예요. 가방에 연결해줄 부분 좀 길게 남겨놓고 끊어줬고요. 이렇게 동일하게 하나를 더 만들어주세요. 가방끈 두 개 만들어줬고요. 이제 연결해 볼게요. 저는 미리 표시를 해놨는데 여기 중앙 15코 부분이에요. 지금 25코로 시작해서 양 끝에 한 코씩 더 떠줘서 총 52코였는데 이 끝에 한 코씩 떠준 거 제외하고 25코 중에서 5코, 5코, 15코 이렇게 나눴어요. 그래서 여기 15번째 이 부분에 표시를 해 놓은 거고요. 여기에 짜놓은 스트랩을 연결을 해줄 거예요.
약간 옆으로 옮겨줄게요. 지금 붙여주는 부분이라 그 사슬코 부분이 위쪽으로 올라오게 해서 이 사슬코와 맞춰주세요. 이렇게 지금 여기 꼬리실이 남아있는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옆으로 옮겨놨어요. 이거는 그냥 뺄게요. 지금 15번째 부분에 이렇게 연결했고요. 연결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실이 두껍다 보니까 따로 뭐 뜨거나 해서 하진 않고 저는 이렇게 좀 감아가면서 연결을 할 거예요. 우선 이렇게 뒤에 그 가방 쪽 코와 요 앞에 코를 한 바퀴 돌려줬어요. 그리고 이 코에 연결되어 있는 뒤에 다리와 여기 다리 연결되어 있는 부분을 그냥 감아서 연결해주고 밑에서 한 번 더 이렇게 연결을 해줄게요. 이렇게 연결을 했을 때 좀 단단히 이렇게 아래 위 중앙까지 모두 고정이 됐을 때 가장 모양이 예쁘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감아주면서 전체적으로 연결이 다 될 수 있게끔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안쪽에서 봤을 때 이렇게 연결이 됐어요. 연결한 상태에서 이게 좀 길어서 저는 좀 잘라주고 마무리를 할게요. 잘라주면 이렇게 실이 올이 풀리거든요. 어느 정도 풀렸으면 더 이상 풀리지 않게끔 그 코 사이사이로 풀어진 실을 넣어주세요. 돗바늘을 이용해서 더 이상 풀리지 않게끔 넣어줬고요. 그러면 여기 실이 얇아졌기 때문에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서 정리를 해줄게요. 얇아진 실로 바늘을 통해서 이렇게 해주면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. 실이 두껍기 때문에 그냥 막 넣어줘도 좀 이렇게 티가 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실을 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바늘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면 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될 수 있겠죠. 한쪽은 꼬리실로 연결을 해줬고요. 다른 쪽은 여기는 15코를 잡고 손잡이 부분은 20코를 잡을 거예요. 이게 지금 한 코 시작한 부분부터 20코 해줬으면 이 위치에 같은 위치, 여기 표시해준 위치에 이렇게 연결을 해주세요. 마찬가지로 코에서 코 이렇게 한번 감아주고 다리 부분도 두 바퀴 정도 감아줬고요. 이제 밑에 부분까지 해서 밑에 부분까지 이렇게 감아서 연결을 해줬어요. 이 실은 마찬가지로 양쪽 다 풀어서 돗바늘 이용해서 깔끔하게 정리를 할게요.
네, 한쪽 스트랩은 다 달아줬고요. 네, 같은 방법으로 반대쪽도 달아줄게요. 양쪽 스트랩 연결해서 이제 다 끝났고요. 짧은 스트랩을 잡아서 토트백으로도 둘 수 있고 긴 스트랩으로 숄더백으로 사용할 수 있는 활용도 높은 스트랩 포인트 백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